만약 당신이 매일 죽음의 그림자가 아른거리는 절망의 한가운데서 사랑하는 가족과 나라를 송두리째 잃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에 휩싸여 있었다면 과연 매일 밤 무엇을 기록했을까요? 영웅이라 불리는 이순신 장군은 그 극한의 상황 속에서 도대체 어떤 고백을 일기장에 담아냈을까요? 오늘은 단순한 위인전의 한 페이지를 넘어서 전쟁 영웅의 가장 인간적인 면모와 그가 겪어야 했던 고통, 그리고 그 모든 번뇌 속에서 발견한 삶의 지혜를 함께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그의 일기, 바로 난중일기 속에서 어쩌면 우리 자신도 예측 불가능한 삶의 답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1592년, 그해 봄 조선은 평화로웠던 일상을 송두리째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외적의 침략으로 시작된 임진왜란은 순식간에 온 나라를 거대한 불길에 휩싸이게 했죠. 성들은 무너져 내리고 마을은 잿더미로 변했으며 수많은 백성은 삶의 터전을 잃고 정처 없이 피난길에 오르는 참혹한 현실이 펼쳐졌습니다. 이 절망적인 혼란 속에서 한 남자가 어둠이 내린 방 안, 등잔불 아래 고독하게 붓을 들었습니다. 바로 이순신 장군이었죠. 그의 손에 들린 낡고 해진 일기장은 마치 그가 짊어져야 할 시대의 무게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듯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이순신 장군은 불패의 신화, 흔들림 없는 강인한 영웅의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그 갑옷 뒤에는 한 인간으로서의 불안감과 깊은 고뇌가 숨겨져 있었죠. 전쟁의 참혹함은 멀리서 들려오는 비명소리와 불타는 마을의 붉은 노을처럼 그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과연 이 전쟁의 끝은 어디일지, 가족들의 안녕은 보장될 수 있을지, 나라를 지켜낼 수 있을지, 수많은 질문과 두려움이 그의 밤을 잠식했을 겁니다. 난중일기의 첫 페이지에는 단순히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기록을 넘어 한 인간이 감당해야 했던 거대한 슬픔과 막막함이 고스란히 배어 있습니다. 그는 매일 밤, 낮 동안 겪었던 전투의 긴박함, 병사들의 죽음, 피난 가는 백성들의 애처로운 모습들을 가슴에 품고 홀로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불안과 고뇌를 붓그대 담아 한 글자 한 글자 조용히 써내려갔죠. 영웅이라는 이름이 주는 무게감 속에서도 그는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아내와 자식들에 대한 걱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이 일기장은 그에게 유일하게 솔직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비밀스러운 공간이었을 겁니다. 극한의 상황 속에서 스스로를 다잡고 내일을 기약하며 기록을 이어가는 이순신 장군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 같지 않나요? 그의 일기에는 단순한 전황 보고가 아닌 인간적인 번민과 고독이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매일의 기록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다가올 전투를 위한 전략을 구상하며 때로는 하늘을 원망하기도 했을 겁니다. 그 어둡고 불안했던 시간 속에서 난중일기는 그에게 단순한 기록을 넘어 생존을 위한 지침서이자 무너져가는 정신을 붙잡아주는 유일한 버팀목이 되었을 겁니다. 이처럼 절망의 벼랑 끝에서 시작된 그의 기록은 앞으로 펼쳐질 더 큰 시련과 비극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불멸의 의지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의 일기 속에는 전쟁의 전개와 함께 더욱 깊어지는 고통과 역경의 순간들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습니다. 어머니의 죽음, 아들의 전사, 그리고 억울한 투옥과 백의종군이라는 개인적인 비극들이 국가적 위기와 교차하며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죠. 과연 그는 이 모든 것을 어떻게 감내하고 기록을 멈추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아 나선 그의 불굴의 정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그 고통의 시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전쟁을 지휘하는 영웅이 아니었죠. 그는 우리와 똑같이 슬픔과 분노, 그리고 깊은 번뇌를 안고 살아가던 한 인간이었습니다. 난중일기에는 그가 겪었던 개인적인 비극들이 전쟁의 참혹함과 뒤섞여 더욱 가슴 아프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어머니의 부고를 접했을 때 그 강철 같던 장군의 마음은 얼마나 무너져 내렸을까요? 조선 팔도가 왜적의 말발굽 아래 유린당하고 백성들의 피난 행렬이 끊이지 않던 그 암울한 시기에 가장 큰 정신적 지주였던 어머니를 잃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고통이었을 겁니다. 일기 속에는 어머니의 죽음을 알리는 비보에 오열하며 하늘을 원망하는 그의 인간적인 절규가 고스란히 담겨있죠. 마치 거친 파도에 홀로 떠밀려가는 작은 배처럼 그는 가족을 잃은 슬픔 앞에서 한없이 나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닥친 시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차가운 옥고를 치르던 시간은 또 어떠했을까요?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충신이 하루아침에 역적으로 몰려 혹독한 고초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죄인으로 몰린 그 절망의 순간에도 그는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감옥 속에서 그는 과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나라의 안위와 남겨진 가족들의 안위를 걱정하며 억울함에 치를 떨었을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백의종군이라는 가혹한 명령을 받고 모든 것을 빼앗긴 채 홀로 걷던 고난의 길은 그에게 또 다른 지옥과 같았을 겁니다. 장군이라는 높은 직위에서 평범한 병사로 돌아가 굶주림과 추위 속에서 정처 없이 떠돌아야 했던 그 시간들.
그의 일기에는 이러한 개인적인 비극들이 국가적인 위기와 맞물려 더욱 깊은 슬픔과 분노로 얼룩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순신 장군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난중일기는 단순히 슬픔과 고뇌만을 담고 있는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절망의 벼랑 끝에서도 희망을 찾아 나선 그의 불굴의 정신이 오롯이 새겨져 있는 불멸의 기록이죠. 매일 밤 등불 아래에서 붓을 들었던 그는 단순히 하루를 정리하는 것을 넘어 자신을 성찰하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의 일기에서 탁월한 리더십과 전략적 사고를 엿볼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일기 속의 전황을 면밀히 분석하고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을 방안을 고민하며 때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승리를 위한 실마리를 찾아내려 애썼습니다. 특히 명량해전 직전의 기록들은 그의 결연한 의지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2척의 배로 수백 척의 왜군을 상대해야 했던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그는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비장한 각오를 일기 속에 새겨 넣었습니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걸고 싸우겠다는 그의 불타는 의지이자 절망에 빠진 병사들에게 희망을 불어넣는 강력한 메시지였죠. 난중일기는 그에게 단순한 기록 도구를 넘어 자신의 신념을 다지고 병사들을 독려하며 나아가 역경을 딛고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정신적인 무기였던 셈입니다. 마치 어둠 속을 밝히는 한 줄기 등불처럼 그의 기록은 스스로와 주변을 비추며 나아갈 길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의 일기 속에는 전쟁의 참혹함과 함께 피로 얼룩진 바다, 죽어가는 병사들에 대한 안타까움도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고통 속에서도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역경을 통해 더욱 단단해지고 더욱 깊은 지혜를 얻어갔던 것이죠. 난중일기는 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절망 속에서도 어떻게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을 지켜낼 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의 기록은 우리에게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예측 불가능한 삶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의 기록은 우리에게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예측 불가능한 삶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과연 이순신 장군은 그 질문에 어떤 답을 내렸을까요? 난중일기는 전쟁 영웅의 위대한 업적을 넘어 한 인간이 감당해야 했던 상상조차 어려운 고통과 절망, 그리고 그 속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불굴의 정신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의 일기장은 마치 험난한 폭풍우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밝히는 등대와도 같았죠. 임진왜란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 그는 매일 밤 붓을 들고 자신과 마주했습니다. 전투의 참혹함과 승리의 기쁨은 물론 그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었던 깊은 시름과 번민까지도 말이죠. 난중일기에는 우리가 흔히 아는 영웅의 모습 뒤에 가려진 인간 이순신의 불안감과 고뇌, 그리고 사무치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솔직하게 배어 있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밤, 등불 아래에서 홀로 붓을 든 그의 고독한 모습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선 처절한 자기 성찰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피난 가는 백성들의 행렬과 불타는 마을의 잔해를 보며 그는 어떤 심정으로 낡고 해진 일기장을 펼쳤을까요? 전쟁은 그에게 개인적인 비극을 끊임없이 안겨주었습니다. 가장 먼저 그를 무너뜨린 것은 어머니의 부고였습니다. 한창 전쟁 중이던 1597년, 백의종군으로 고난의 길을 걷던 그에게 어머니의 죽음은 청천벽력과도 같았죠. 일기 속에는 세상이 어둡고 캄캄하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며 오열하는 그의 모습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비통함은 단순히 어머니를 잃은 슬픔을 넘어 국가의 위기 속에서 효를 다하지 못하는 자책감, 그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한 절망감으로 뒤섞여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 순간만큼은 나라를 지켜야 하는 장군이 아닌 그저 슬픔에 잠긴 한 아들이었을 테죠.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들면의 전사 소식은 또 다른 칼날이 되어 그의 심장을 깊이 찔렀습니다. 난중일기에는 아들의 죽음에 대한 그의 사무치는 슬픔이 한 글자 한 글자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천지가 캄캄하고 해와 달도 빛을 잃었다며 통곡하는 그의 기록은 자식을 잃은 부모의 고통이 시대를 초월하여 얼마나 깊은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전쟁은 이처럼 한 개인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아픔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그의 일기를 통해 영웅의 갑옷 속에 감춰진 인간적인 나약함과 슬픔을 엿볼 수 있는 것이죠. 개인적인 비극에 더해 그는 억울한 투옥과 백의종군이라는 국가적인 시련까지 겪어야 했습니다. 파죽지세로 전장을 누비던 영웅이 하루아침에 옥에 갇혀 고초를 겪고 백의종군하며 홀로 고난의 길을 걷는 모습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모욕과 고통 속에서도 기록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역경 속에서 더욱 깊이 자신을 들여다보고 나라를 위한 충정을 다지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어갔던 것이죠. 난중일기는 그에게 단순한 기록을 넘어 자신의 내면을 치유하고 단련하며 나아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불멸의 서사가 되었던 겁니다.
그의 일기 속 슬픔과 고뇌가 담긴 구절들은 비록 개인은 고통받을 지언정 결코 나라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그의 굳건한 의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순신 장군은 끝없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매일의 기록을 통해 자신을 성찰하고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그의 일기는 단순히 지난날을 되새기는 것을 넘어 내일을 위한 치열한 고민과 전략적 사고가 담긴 살아있는 교과서였던 셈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찾아 나아가려 했던 그의 꺾이지 않는 의지는 마치 거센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바위처럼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꺾이지 않는 의지는 마치 거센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바위처럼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끝없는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매일의 기록을 통해 자신을 성찰하며 미래를 준비했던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는 과연 단순한 전쟁의 기록을 넘어 어떤 불멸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을까요? 난중일기는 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혹독한 시련 속에서 쓰인 삶의 기록이자 고뇌와 위대한 정신이 담긴 불멸의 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전쟁의 승패나 전략적 판단만을 담고 있다면 오늘날까지 이토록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난중일기가 시대를 초월하는 진한 감동을 주는 이유는 그 안에 담긴 이순신이라는 한 인간의 솔직하고 진솔한 고백 때문일 것입니다. 전쟁 영웅으로서의 위상 뒤에 가려진 어두운 밤 홀로 앉아 가족을 그리워하고 나라의 운명을 걱정하며 번민했던 그의 인간적인 면모가 고스란히 담겨있기 때문이죠. 그의 일기 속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으려 애썼던 인간 이순신의 치열한 사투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글을 통해 그가 얼마나 고통스러웠고 얼마나 외로웠으며 또 얼마나 간절하게 나라의 안녕을 빌었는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백의종군이라는 가장 비참한 상황에서도 압도적인 적 앞에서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비장한 각오를 다지며 한 줄의 기록을 멈추지 않았던 그의 의지는 우리에게 깊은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고 오직 자신만이 남겨진 극한의 절망 속에서도 붓을 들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기 쓰기를 넘어 자신을 돌아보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었던 셈이죠. 그가 남긴 기록들은 단순한 전쟁의 연대기가 아니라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내려 애썼던 한 인간의 솔직한 고백이며 그 고백이야말로 시대를 초월하는 불멸의 진리이자 우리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지혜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예측 불가능한 삶의 위기와 시련 앞에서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지켜낼 수 있을지에 대한 답을 그의 기록 속에서 찾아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대인의 삶에도 여전히 유효한 지혜와 용기를 주는 메시지인 것이죠. 그의 일기 속에서 우리는 삶의 본질과 인간적인 번민, 그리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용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이순신 장군이 난중일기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며 위기를 극복했듯 역사 속 또 다른 인물들은 과연 어떤 기록을 통해 고난을 헤쳐나갔을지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